핫 뉴스, 디스패치 아이유 이종석 열애설, 축복가정 폭로. 핫, 드디어 새해 연예계 커플이 공개됐다. 이날 디스패치는 아이유와 이종석이 현재 교제 중이며 가족들의 허락을 받았다고 밝혔다. 여자친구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이종석의 승리 소감에 이어 디스패치는 이종석이 아이유와 불륜 관계였다고 밝혔다. 10년 동안 지속된 이 관계가 마침내 사랑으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디스패치는 두 사람이 함께 크리스마스 휴가를 보내는 모습도 포착했다. 두 사람은 일본 나고야의 한 고급 리조트에서 2박 3일 동안 조용한 크리스마스 휴가를 즐겼다. 지금까지 두 사람 모두 상당히 조심스러운 것으로 알려졌다. 이종석은 2022년 12월 20일 팬미팅자 오사카로, 아이유는 2022년 12월 24일 나고야행 비행기를 탄 것으로 알려졌다. 디스패치가 아이유와 이종석이 열애 중이라고 밝혔다. 박연, 두 번째 목적지는 나고야 최고의 리조트입니다. 이종석은 팬미팅을 마치고 나고야에, 아이유는 남동생과 함께 나고야를 찾았다. 이종석이 직접 일본 여행을 준비했다. 사장님도 모르게 혼자 하셨네요. 두 사람의 지인은 이종석이 직접 호텔 예약을 하고 픽업 서비스를 요청했다. 고 전했다.